뭐하냐 나. 아, 일, 일, 일위 해야 하나? 아, 나 일 위 하기 좀 싫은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뭔가 지금 하면 질 것 같아. 그래, 몇 판 해보자. 해보면 알겠지. 그거 아시나요? 아이솔은 셀린을 싫어한답니다. 스토리상으로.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셀린은 특수한 비에프 능력이 있어서 한 번 본 구조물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 번에 분석할 수 있어가지고 아이솔이 설치한 폭탄을 보자마자 바로 해체해버려가지고 아이솔이 싫어한대요, 셀린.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귀찮으니까. 좋은 마무리였어. 오.
음, 나쁘지 않은데? 우리 팀 되게 잘한다. 저 링크 없어서 조금 위험했는데
장군감이야, 장군감.
음, 쟤- 쟤네는 할만하긴 해.
이건 칭찬해줄게.
뭐, 뭐야 얘네. 어어? 이 뭔 개그맨들이야 이거.
칭찬해줄게.
<laughs> 아이, 개그맨들이 따로 없네 이거.
장군감이야, 장군감.
아이씨, 가자 가자 가자.
식수를 확보해야지.
야.
잘못하면 다칠지도.
스테이크 뱉어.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너네 우리랑 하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 진짜 약하다.
전술적 설치 완료.
밀어내, 밀어내.
안녕.
어? 어어어어. 괜찮아.
응. 안녕.
좋은 마무리였어. 오, 말이 망망해.
커져라. 조심해. 폭발하니까. 예? 다녀와.
야, 근데 이거 뭐 골 때리네 이거. <laughs> 뭐 이렇게 정신이 없냐 이 판은. 쇼 앞에서 음식 상자 까달라고요? 음식 상자가 없다.
그래서 못 움직이겠어. 못 움직이겠어.
<laughs> 밥상, 밥상, 빨리. 아이씨, 개웃기네. 아이. 아니 근데 굳이, 굳이 가지 말고 저희 지키죠. 셀리는 뚫는 입장은 안 좋아서 어쨌든. 야, 근데 쇼 있으니까 든든하다.
눈웃음에.
<laughs> 치킨 시켜서 선물해보자고요?
다녀와.
<laughs> 아니 뭐가 이렇게 싸움이 길어져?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다니엘 팀이야? 아, 나 다니엘한테 원컵 나온 거 진짜 조심해야겠네.
수행의 결과를 보일 시간이구나.
와우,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여기서 한번 맞고 싶긴 하다.
하늘의 연락은 신기해.
여기서 한번 입막하자. 일로 돌아오나?
언제 지어줄게. 내가 날려버려야지.
그건 아니네.
좋은 마무리였어.
뭐야? 아, 다니엘이 죽었어?
이건 칭찬해줄.
좀 심심한 승리가 됐는데? 근데 다니엘은 의식을 해야 돼. 원거리 딜러 하면은. <laughs> 무조건 해야지. 아니 오늘 쇼 유저만 만나? 바우트 랭커 출신 저분 <laughs> 쇼하는 사람이잖아. 좋아, 단숨에 요리해보자고.
빨로 해결돼.
<laughs> 그냥 초상화만 봐도 그냥 벌써 웃음꽃이 피어오르는구나. 글쎄요, 왜 진칼이지? 뭐 생각이 있겠죠? <laughs> 나 왜 진칼임?
절망의 끝에 다다른 판에게 모든 영광을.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 병력에서 바꿨다고 방금 시작하기 전에. 의식하고 있겠지.
화이팅!
<clears throat>
억텐 니은.
억텐노. <laughs> 왜, 왜? 좋은 분위기요?
조금 도와줬을까?
가려운데.
일단
롤이랑 일희는 불행해져야 이김.
<laughs> 뭐? 아니던데. 으라짜 으찌끼.
예? 응.
아이솔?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사라져.
조금 맛도 영양도 최고라고. 쇼가 그냥 치고 들어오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바로 나. 그럼
이건 좀 위험한데?
경고 시설은 있었어.
우리 너무 갈려서 다녀.
공격 대상 확. 응.
야, 이 사람아, 어?
응.
이건 칭찬해줄게.
진짜 위험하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네. 이건 칭찬해. 둘이 이런
<laughs> 긴 이러고 있네, 진짜. 진짜 꿀맛 마렵네, 쇼. 어? 근데 여기 벽도 넘어지는구나. 이 쇼가 은근, 은근 벽을 잘 넘네. 나, 나는,
옛날 생각나네?
오메가가 나타나.
어. 아니!
응.
나 없이 좀 하지 말란 말이야.
터져라. 폭탄이
이건 칭찬해줄게.
터져라.
좋은 동료를 얻은 건 참 행운이야.
터져라. 폭탄이 뭔지 그 용성은 좋은 건물에 장비라도 숨겨야지.
아이솔 시체 안 봤는데, 나? What?
여기에서 뭔가를 터뜨리면 화재가 날까?
<laughs>
전
아씨, 개웃기네, 오늘. 쇼하는 사람들 진짜 미치겠네, 오늘. 아. 아, 이 판 근데 왜 이렇게 느긋하냐? 아이, 아, 뭐야. 왜 우리 빼고 싸워? 에이. 조심해서 가야 돼, 이거. 이거 어디 숨어있을지 몰라.
어떻게 죽었을까?
아, 저기 있네? 너무, 너무 좋은데, 이러면은?
차례예요.
야, 나 녹았어.
나를 이탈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려.
근데, 이겼네?
좋은 마무리였어.
아니, 내가 찰칵 소리 듣긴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미 좀 늦은 것 같아.
총상이 가장 흔한 케이스.
<laughs> 미친 인간.
어서 빠져나가야지.
아니 뭐해?
이건 좀 잘 줄게.
<laughs>
장군감이야, 장군감.
미친. 아 그냥 개웃기네 오늘 쇼. 아 쇼주 유저들 왜 이렇게 다 웃기냐? 약간 좀 다른 맛이 있네. 각자. 개웃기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그냥 갈게요. <laughs> 빠잉 잉바 나중에 봬요.